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면역력 지킴이 경옥고가 왔어요. 혹시 몸이 으슬으슬, 기운이 쭉 빠지는 날들이 잦으신가요? 그렇다면 경옥고를 주목해주세요. 경옥고는 예로부터 전해오는 생활보약으로 면역력 강화에 아주 탁월하답니다. 마치 몸속에 튼튼한 방패를 만들어주는 것과 같아요. 에이, 보약은 왠지 먹기 불편하고 챙겨 다니기 어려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셨나요? 걱정 마세요. 요즘은 이렇게 스틱 타입으로 간편하게 톡 뜯어서 쭉 짜먹을 수 있는 경옥고가 있답니다. 휴대하기도 정말 편리하겠죠? 특히 믿을 수 있는 제약회사, 바로 제일헬스사이언스 제일한방에서 만든 제일경옥고를 강력 추천합니다. 엄선된 약재로 정성껏 만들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 제일경옥고를 비대면 진료로 처방해드리고 있어요. 전화 한 통이면 한의사 선생님과 편안하게 상담하고 여러분의 몸 상태에 딱 맞는 경옥고를 처방받을 수 있답니다. 게다가 비대면 카드 결제는 물론 집까지 안전하게 택배 배송까지 정말 편리하죠? 면역력 up, 활력 up 시켜주는 제일경옥고. 이제 멀리 가지 마시고 저희 한의원의 편리한 비대면 진료 시스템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처방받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문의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